어전이 언제 오셨대? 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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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올라탔어, 그 와중에. <laughs> 미치겠다, 그 와중에 올라탔다.
미룽님 유튜브.
너무 불쌍해라. 이번에도 깼습니다. 뭔가 웃기게. <laughs> 뭔가 마지막이 이상했어, 결말이. 야, 돈이 진짜 쌓이고 쌓인다. 어디다 써야 되지? 뭐 나중에 가면 저 돈도 부족하겠죠. 에이씨, 나는 이상한 사람 들어온다. 어, 이미 한 분은 들어오셨고요. 아, 이런. 안 통했어. 다른 애 때렸어. 아, 얘들아, 얘들아, 비켜, 비켜, 비켜. 아이, 저 나쁜 놈들. 날 방해하네, 이것들이. 아야야야. 까미짱 고마워. 아우, 진짜 이것들. 왜 다 여기 와가지고. <laughs> 딴 데 가서 점프 공격해야겠다. 아, 비좁아서 안 되겠네. 또 도망갔어? 와, 이래놓고 도망갔단 말이야? 저 나쁜 놈. 아, 이것들이. 됐어. 너네, 너네는 신경 안 써, 나는. 숫돌이 나가야지. 아! 이것들이, 아! 숫돌 걸어야 되는데, 설마 여기까지 오니? 역시 여긴 안 오는구만. 물속에서 숫돌 갈기 오짐. 쟤 뭐하고 있는 거야? 저게 무슨 표시지? 두꺼비 싸달란 뜻인가? 그래, 두꺼비 싸줄게. 난 착하니까. 아, 나. 저 나쁜 놈. 또 가잖아. 아, 진짜 왜? 왔던 길로 다시 가는 거지? 이해를 못하겠다. 이거 그거 못하나? 우리 까미한테 그거 좀 써달라고. 있었던 것 같은데 왜 없어졌지? 까미한테 그거 좀 써달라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걸로 해야 되나? 이게 아니라. 아이, 맨날 첫날 숫돌 갈고 있어. 야, 근데 어디까지 간 거야? 자러 간 건가? 아닌 것 같은데.
밥 먹으러 간 건가? 이거는 쿠루루아크 거고. 밥 먹으러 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다시 오고 있네. 내가 왔다가 대기 타는 탕, 죽여, 대기 타면서 죽여야겠다. 와라, 이거사. 이씨. 아니, 몇 명이 들어오고 있는 거야? 아이고. 야, 이거사, 가지마. 나 슬링어도 안 들고 있어. 이 망할 놈. 맨날 나를 이렇게 힘들게 운동이나 시키고. 그렇게 죽여도 되니? <laughs> 쟤네 뭐지? 참 대단한 애들이다. 아, 아씨. 저도 전이 때릴라 했는데. 같은 대검끼리 대결을 펼치려고 했는데 내가 무기를 <laughs> 잘, 이 무기를 꺼낼 줄 몰라가지고 실패했어요. 그리고 오, 멋있다 저거. 멋있는 명장면 나왔다. 예, 연구 레벨업. 왜냐면 아, 도스 형 또 이상한 데 가네 또. 뭐 하냐 도스야. 도스야 바보. 어, 나도 바보다. 쟤만 바보는 아니다. 아이씨, 뭐 했다고 힘들어가지고 이러고 있냐. 나는 뭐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씨, 올라타는 게 안 되냐 왜 이렇게. 아, 아니 그 더러운 입냄새 나는 입 좀 그만 그거 하라니까요. 아, 진짜 올라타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네. 아, 아, 아. 와, 저거 한번 굴렀다가. 뭐지 이건. 이거 좀 먹을게. 햇! 모르겠지 어디 있는지. 바보 녀석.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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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로 가려고. 아, 나 진짜. 어저님 언제 오셨대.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뭐야, 나 올라탔어, 그 와중에. <laughs> 미치겠다, 그 와중에 올라탔다. 굉장히, 아씨, 화가, 아니, 근데 화면이 이따구로, 화면이 이따구로 나와요. 어, 근데 저님 저거시네. 무기 그거시네요. 악기시네요, 악기. 아, 또 누가 들어오고 있어.
아, 나 떨어져 버렸네. 아, 얘가 누웠네. 왜 누웠지? 나는 그것도 안 했는데. 아, 또 갑자기 엄청나게 들어온다. 야, 아끼니까 서포터 겁나 잘 되겠다. 우와, 이백팔. 전이 공격력 그거 하신 거겠지. 오, 좋아, 좋아. 매우 그레이트, 그레이트합니다. 야, 역시 아이템. 역시 저런 사람들은. 역시 잘해요, 역시. 그냥 극딜 넣어버려야 되겠다. 어, 뭐야, 저님. 악기 무기 아니셨어? 왜 조충곤이시지? 어, 죽였다, 어쨌든. 야, 우리끼리 있는데 죽였다, 다행이다. 진짜 누구 딱 들어올 뻔했는데, 지금. <laughs> 근데 죽였다. 아, <laughs> 고통받는 우리 까미. 와, 진짜 빨리 깼다, 저님 덕분에. 저님 아이템 써가지고 진짜 빨리 깼어요. 오. 안 돼! 점례석도 하나 들고 가고. 어휴, 동시에 들어오셨네. 동시에 들어오셔서 우리 까미찡이 그대로 가버렸어요. 까미찡, 어디로 가는 거야? 저기구나. 여기 맞지? 잘 온 거 맞지? 근데 두 분 다 아무도 안 오셨다. 그래서 그냥 제가 때리려고요. 이번에 제대로 때리자. 아이고, 제대로 못 때렸네. 쳇. 아, 이, 이것도 미쳤네. 자, 이거, 이거나 터트려버려야 되겠어. 아, 근데 전혀 통하지 않는구나, 너한테는. 오, 씨댕 망했네. 뭘 찬성해. 음, 이게 아닌데. 회복력 어딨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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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까지, <laughs> 이까지 쫓아오냐? 회복약을 좀 먹어. 아. 아니, 쟤는, 쟤는 왜 덤비고 난리야. 쟤 지금 피가 없어요. 아, 씨, 큰일 났네. 아까 그 괜히 썼네, 꿀벌레. 아, 근데 죽였다. 다행이다. 제가 피를 다 빼놓긴 했어요. 피 다 빼놓고 지금 도망치고 있었어요. <laughs> 히히. <laughs> 아이고. 하여튼 죽을 뻔했는데 저님이 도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저 쿠루라, 진짜, 씨. 때리지도 않았는데 나한테 와가지고, 씨, 진짜. 그리고 내가 다 맞네. 요새 하도 안 올라타가지고 좀 올라타고 싶다고. 아, 나 진짜 까미야. 거기 서 있으면 안 돼. 비켜. 자, 이제 뒤로 튀하고. 어, 올라탔다, 올라탔다. 좋았어. 스시, 스시. 역시 올라타는 게 제맛이지. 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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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시. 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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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시. 스시. 좋아, 됐어. 가자. 따샤. 넘어뜨리시다. 오케이. 자, 또 가는 버튼 눌러서 강공격을 써야죠. 하! 아니! 아, 나 진짜 미치겠네. 강공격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어, 이런, 이런. 아, 까미랑 같이 넘어졌어. 까미야, 미안해. 또 올라타지. 역시 올라타는 게 꿀잼이란 말이죠. 쿠쿠쿠쿠쿠쿠. 다른 무기로 올라타면 어떻게 될까? 그럼 그것대로 강공격을 쓰겠지? 자, 또 갑니다. 쑤시. 내 대검은 완전 큰 입쑤시개지. 맨날 쑤시고. 불쌍한 녀석. 맨날 쑤심당해 등을. 하, 타샤. 아, 이러다 나 혼자 죽이겠다. <laughs> 어서님 오시긴 오셨다. 이거 하나 주워가지고 써야지. 어디 간 거지? 어이씨, 피가 없는데 왜 밑으로 간 거야? 어이가 없네. 숫돌로 좀 갈아야겠다. 그동안 전임 죽이는 거 아니겠지? 아, 자러 간 거네. 아, 이거 맞추고 싶은데. 이거 맞추고 싶어서 주워왔는데. 전임 오자마자 자러 가는. 나 이거 맞추고 싶다고. 어디까지 간 거야? 아, 벌써 일로 돌아와 버렸어. 쳇.
아, 역시 이 맛이지. 역시 가는 거 멈추는 맛이지. 아, 이런. <laughs> 그냥 자러 가게 냅둘 걸 그랬나? 아, <laughs> 와가지고 쳐맞고만 있어. 아, 쳐맞지 말고 때려야 되는데. 자, 이것도 주워서 이걸 쏴버리자. 쏴버려. 쏴버려. 아, 죽였어. 뭐야 이게. 아, 불쌍해. 또 백가디 짚고 죽었다. 아, 백가디 짚고 죽을 때 왜 이렇게 불쌍하지? 너네 엄마 다 죽었는데 왔니? 어떻겠습니다. 아, 제 캐릭터는 옷이 바꾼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원래보다. 저게 더 이쁘다. 내 캐릭터. 앞으로 저 모습대로 살겠습니다. 또 내가 다. <laughs> 아이고, 때리긴 때렸다. 또 가만히 서 있네. 가만히 서 있으니까 좋아? 가만히 서 있으니까 편하구나, 니가. 아이고, 나 저장해야 되는데. 이럴 때 좀 가만히 있어. 아, 다행이다. 아야. 너네 상대할 시간이 없어. 꿀벌레 좀 먹자. 아, 이제 가자. 또 어디 갔대? 또 밥 먹으러 갔대? 알겠어. 그래, 밥 열심히 먹어라. 저님이 때려주시겠지. 아! 진짜 이놈들. 아니, 어디까지 가야지 안 따라와. 아, 귀찮아 죽겠네, 저놈들 때문에. 아이, 근데 저놈들 때리니까 세다. 뭐야, 왜 여기로 왔어? <laughs> 뭐이씨. 왜 여기로 왔는데? 저기 보일 거 아니야. 아, 이상한 애네. 됐다. 올라탔다. 역시 올라타는 게 꿀잼이죠. 스시, 스시, 스시. 쌍검이시네. 야, 진짜 외국 사람들은 다 쌍검 썼냐. 나도 쌍검이 좋았었는데. 치. 자, 갑시다. 아니! <laughs> 아니, 왜! 왜 모아매기를 안 하냐고 세모를 눌렀는데! 아, 쪽팔리잖아. 올라, 기껏 올라탔는데 모아매기 안 하면. 왜 올라탄 건지 모르겠잖아. 쪽팔린다고 굉장히. 오, 공격 소리 보소. 어디 가는 거야? 내가 기껏 올라왔는데 어디 가는 거야? 그래도 이건 먹어야지.
가자. 아니, 저니 왜 자꾸 나 따라오지? 이상한 사람이네. 이상한 사람이야. 아, 근데 쟤 벌써 자러 가는 거야? 와. 이거나 갈아야지. 님이 죽이시오. 어쨌든 저보다 잘하실 거 아니요. 저는 겨우 이제 올라타기나 겨우 배운 사람인데. 아니, 뭐야. 결국 저렇게 깨우는 거였어. 저거보다 차라리 대검 한 방 맞는 게 더 셀 텐데. 그래, 어차피 피도 이 정도밖에 없었네. 아, 저님도 초보신가? 어, 쳇. <laughs> 아, 하나, 하나, 그거만 하나 맞췄다고 삐져가지고 가는 거 봐. 아, 귀여워. 저님이랑 계속 같이 하고 싶다. 하지만 저님은 해산을 누르셨을 거야. 안 봐도 딱 알지. 일단 여기 사람들 기본적으로 해산 누르는 건 기본이니까. 예, 뭐, <laughs> 아니, 나 쿠로라. 우리 도스 형님. 도스 형님 너무 친절하셔요. 또 딴 데 가려고 그러나? 아니네. 아, 진짜. 와, 따 아프다. 도스 형님 좀 아프다. 둥글게 둥글게 거리고 있어. 도스 형님 꼬리 잘라도 돼요? 근데 꼬리 자른 적 한 번도 없다는. 아, 뭐야. 야, 역시 도스 형님은 착한 게 저만 때리지 않고 까미도 같이 때려가지고 제가 안 죽을 수 있어요. 됐어. 둘이 같이 붙었는데 내가 이겼지. 아, 이럴 수가. 오셨다. 어, 저님 사냥벌레 아닌가? 아닌가? 아, 종이네. 저거 종이군. 아, 때릴 때마다 뜬뜬한 소리 나. 아, 아, 아. 아, 뜯어먹지 말라고. 이씨. 아, 아, 아파. 아니, 왜 때리고 난리야. <laughs> 아니. 그거 참 이상한 사람이네. 가서, 아씨! 나 왜 이렇게 멍청하지? 이거나 때려야 되겠다. 아, 저거, 자꾸 뜬뜬거려. 때릴 때마다 저 종을. 아, 또 가네. 저 귀찮은 놈. 이거나 갈아야 되겠어.
잠시만요. 아씨, 마이크가 자꾸 빠져가지고 힘드네요. 이거 하나 더 주워서 쟤 때리는 데 써야지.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저님이 그거 설치할라나? 아, 이거 때, 이거 가는 거 자꾸 때리면은 멈춰가지고. 그냥 자러 갈 때는 그냥 놔둡시다. 저님이 뭔가 센 거 해주시겠죠. 아니네, 그냥 뜬뜬거리네. 아니, 님 처음 때리는 게 제일 세다고요. 막 때리지 좀 마. <laughs> 노래 부르는 거 봐. 아, 진짜. 아우, 진짜 저님이 처음 때리는 게 세다니까. 이씨, 이거나 맞춰야 되겠다. <laughs> 이걸로 죽였어. 아, 진짜 웃기네. 저님 자꾸 뜬뜬거리기나 하고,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사람 맞추는 게 더 재밌냐, 몬스터 맞추는 거보다. 아무튼 또 깼습니다. 또 한 마리의 도수를 죽였어요. 야, 보수가 그렇게 안 좋아도 사람들 많이 오네.
なんや。
클라크. 얘는 이제 몬스터가 있는, 있는 곳으로 안내해주네, 그냥. 흔적으로 안내도 아니고 몬스터가 있는 곳으로 안내해주네. 아, 굉장하다. 도감도 완전 채웠겠다. 얘도 삼이네. 나 얘 그렇게 많이 안 봤는데. 어허. 얘는 이제 완전 그거지. 이제 완전 잘 알지, 얘는.